이 시간에도 한 줄 교훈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21절 말씀에 보면 그 미련한 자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미련한 자는 우리가 지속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처럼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않으며 하나님의 뜻도 모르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미련한 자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덧붙여서 말하면 불경건하고 부도덕한 사람, 그런 사람을 미련한 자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을, 다시 말해 그런 미련한 자녀를 낳는 부모가 여기 성경에 보면 근심이 많고 그런 사람에게는 낙이 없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미련한 자식을 낳는 부모는 근심이 많은 것이고 그런 부모에게는 결코 기쁨과 낙이 없을 것이다 라고 얘기한 것입니다. 이 미련한 자는 부모의 말을 잘 듣지 않고 오히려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잠언 10장 1절의 말씀에도 보면 미련한 자는 부모의 근심이니라 하는 말씀을 이미 우리가 살펴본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미련한 자녀는 아비의 고통이고 더 나아가서 아비의 재앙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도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미련한 자녀를 둔 부모에게는 낙이 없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다음 구절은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 된답니다. 이때의 양약이라는 말은 병을 치료하거나 건강 회복에 좋은 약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마음의 즐거움이 바로 그런 약과 같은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마음의 즐거움은 정말 병을 치료하고 뿐만 아니라 건강 회복에 좋은 그런 약과 같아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웃음 치료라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억지로라도 웃으면 마음이 평안해지고 즐거움이 찾아온다 그런 얘기이죠. 그래서 그것이 건강에 유익된다 하는 말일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의 마음의 그 즐거움은 어디로부터 오는 것입니까? 진정한 기쁨과 진정한 그 즐거움은, 진정한 평안함은 누구로부터 오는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서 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지게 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런 사람에게 기쁨과 평안한 마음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참된 기쁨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 하는 사실을 늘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슬픔과 근심은 죄로부터 옵니다. 그러나 기쁨은, 평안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말씀입니다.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평강과 기쁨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로 사랑과 희락과 평안을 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주장하고 있는 것은 여기 의나 기쁨이나 평강이나 사랑이나 이런 것들은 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다. 하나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선물이다 하는 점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 그랬습니다. 마음의 평안이 아니고 마음의 즐거움이 아니라 마음의 근심은 결국 자기 자신의 건강을 해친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근심과 걱정, 스트레스는 몸의 건강을 해치는 것이 분명합니다. 저와 여러분도 경험을 했을 것이고 또 뿐만 아니라 많은 의사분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만병의 근원은 스트레스다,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우울증도 스트레스에서 오는 병입니다. 그래서 심령의 근심과 걱정은 뼈를 마르게 하는 것이 솔로몬의 이 말이 맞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결국 그런 것으로 인하여 본인의 건강을 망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건강하려면 마음에부터 잘 다스리고, 그리고 마음을 기쁘게 가지고 감사하게 가지고 마음을 근심 걱정이 없게 해야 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23절의 말씀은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한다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여러분, 뇌물과 선물은 분명히 의도에서 다르다 하는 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선물은 좋은 의도에서 감사의 표현으로 드리는 것이지만은 이 뇌물은 이 좋지 못한 의도로, 나에게 무엇인가 좀 유익을 얻고자 하는 의도로 선물을 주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아기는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그랬는데, 품에서라는 말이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말로 번역이 되었습니다. 원래 이 품에서라는 이 말은 진짜 뜻을 말하면 몰래라는 얘기입니다. 아무도 모르게 은밀하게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낱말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품에서라는 이 말은 뇌물은 항상 은밀하게 전달이 된다, 사람 사람이 모르게 몰래 전달이 된다 하는 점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뇌물은 다른 사람이 보기에 떳떳하지 못하고 양심이 꺼리낌이 있는 일이기 때문에 몰래 은밀하게 주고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런 뇌물, 특별하게 재판관에게 전달되는 그런 뇌물은 판결을 굽게 하기 때문에 공의를 망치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재판관만큼이라도 정의와 공의를 세워야 하는데 뇌물이 들어오는가 아니면 안 들어오는가 여기에 따라서 판결을 내리게 된다면 결국 나라에 하나님의 공의가 세워질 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재판관을 비롯한 윗사람에게 뇌물을 주지도 말아야 하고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그 뇌물을 받지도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가 이 땅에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24절의 말씀에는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거늘 미련한 자는 눈을 땅끝에 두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다 하는 이 말은 명철한 자는 지혜를 앞에 두고 그것을 자기의 생활 지침으로 삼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지혜를 내 앞에 두고 있습니까? 지혜를 내 앞에 두고 그 지혜를 내 삶의 지침으로 생활을 해서 그 말씀대로 따라가고 있습니까? 그 지혜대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런 사람이 명철한 사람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혜의 근원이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성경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하나님께서 자기를 가까이 둔 자에게 지혜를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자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고 그 지혜로운 자가 하나님으로부터 더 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지혜를 얻은 사람은 그 지혜를 자기 생활 지침으로 삼아서 그 지혜를 항상 자기 앞에 두고 지혜를 따라서 생활을 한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런 반면에 미련한 자는 눈을 땅끝에 둔다라고 했는데, 이 말은 미련한 사람은 지혜를 먼 곳에서 찾는다 하는 뜻입니다. 그리고 또 지혜를 찾기 위해서 이리저리 방황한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지혜를 구하면 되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가까이에 있는 성도들 가까이에 있는 기도의 자리를 찾든지, 아니면 하나님 앞에 예배의 자리를 찾든지, 아니면 지혜를 구하는 그것을 어떤 그 장소를 찾든지 그러면 될 것인데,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예배하는데 이런 장소 가까이 있는 데는 찾지 아니하고 이리저리 방황하면서 먼 데에서 지혜를 찾고자 하는 그런 사람은 결코 지혜를 찾지 못할 것이다 하는 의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거늘, 이 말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지혜를 내 앞에 바로 두고 그 지혜의 말씀을 내 삶의 지침으로 삼아서 항상 그 지혜의 말씀이 이끄는 대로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한다. 그리고 지혜를 더 구하기 위해서는 예배하는 자리, 하나님 말씀을 듣는 자리, 기도하는 자리를 더 찾으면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당신을 가까이 두신 그 사람들을, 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더 지혜로 명철하게 하신다 하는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25절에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 이것은 본문에 있는 21절 말씀과도 일맥상통한 그런 말씀입니다. 미련한 아들은 그 부모의 근심이고 고통이다 하는 그런 말인데, 이때의 미련한 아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그 인격이나 도덕성에 문제가 있고 교회 생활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죄를 즐기는 그런 아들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자녀가 있으면 그 부모는 마음의 고통이 심할 것입니다. 더더욱 이런 자녀를 둔 경건한 부모가 있다고 한다면, 이런 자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자녀를 둔 그 경건한 그런 부모, 정말 신앙생활을 나름대로 잘하고 있다는 그런 부모, 그런 부모가 있다면 마음의 고통은 더 심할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아들 암논이라는 사람은 이복 여동생 다말을 강간했습니다. 자기 여동생 강간했습니다. 몇 년 후에 다말의 오빠 압살롬은 그 암논을 살해했습니다. 죽였습니다. 압살롬은 그 이후에 아버지를 대항하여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보십시오. 암논도 그리고 뿐만 아니라 압살롬도 더 나아가서 다말도 부모에게 근심이 되었고 고통이 되었고 정말 큰 재앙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아버지 다윗에게 고통을 안겨준 아들, 딸들이었습니다. 이런 미련한 자녀들이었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부모에게 근심과 고통을 안기는 그런 자녀가 되지 말고 지혜로운 자녀들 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누구의 자녀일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도 성령을 근심시키지 말고 그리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잘 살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26절은 의인을 벌하는 것과 귀인을 정직하다고 때리는 것은 선하지 못하다. 앞에서도 그랬습니다. 악한 사람을 의롭다고 말하는 사람, 의로운 사람을 악하다고 말하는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미워하신다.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는데 여기도 보면 의인을 벌한답니다. 귀인이 아주 귀한 사람이 정직하게 말했다고 그 사람을 때린답니다. 이것은 결코 선한 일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미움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여기에서는 정도가 좀 더 지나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의인을 악인이라고 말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 의인을 잡아다가 때리고 그리고 못 살게 구는 것입니다. 벌을 주고 그 다음에 때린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인과 귀인을 벌하고 때린다 하는 말씀으로 요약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코 선한 일이 못 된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의를 명하시고 의를 장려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의로운 사람의 의나 귀한 사람의 정직은 우리가 칭찬하고 기뻐하고 그것을 본받아야 할 일이지, 그 의로운 사람을 벌을 주거나 그 귀한 사람의 정직을 우리가 때린다, 이거는 있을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스라엘 왕 아합 때에 거짓 선지자 시드기야라는 사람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참 선지자 미가야의 뺨을 때렸습니다. 네가 그런 예언을 하느냐? 미가야의 뺨을 때렸습니다. 그때 아합 왕은 그 미가야를 옥에 가두고 고생의 떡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고생의 물을 마시게 하였습니다.
더 나아가서 유다왕 요아스는 자기를 왕위에 세운 그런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을 때 그 말씀을 전혀 듣지 않았고 그를 성전 뜰 안에서 돌로 쳐서 죽였습니다. 선지자들이 정직하게 말하고 그리고 바른 말씀을 전하였다고 왕들이 그들을 붙잡아서 때리고 옥에 가두고 죽였다는 얘기입니다. 의인을 때리고 의인에게 벌을 준 것입니다. 이런 일은 결코 선하지 못하다고 솔로몬 왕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27절입니다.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이 있고 성품이 냉철한 자는 명철하니라. 이 말이 조금 오해스럽게 되어 있는데 다른 번역들에 보면 알기 쉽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식이 있는 자는 말을 아끼고, 그러니까 앞에 말입니다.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이 있고, 이 말을 지식이 있는 사람은 말을 아끼고 명철한 자는 심령이 침착하다, 이런 말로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쉬운 그런 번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번 더 읽어드립니다. 27절의 이 말씀은 지식이 있는 자는 말을 아끼고 명철한 자는 심령이 침착하다, 이런 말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지식이 있는 사람은 말을 아낀다고 그랬습니다. 속에 무엇인가 많이 들어있는 사람, 머리로 무엇인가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은 말을 아낀답니다. 그러니까 말을 아끼니까 그 사람의 말에 실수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많이 들어있기는 들어있는데 꼭 필요할 때는 그 지식을 내놓겠지만은 웬만한 때는 그 지식을 내놓지 아니하고 말을 적게 하니까 그 사람에게 가지고 있는 그 지식으로 인하여 실수가 더 적어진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결론으로 여러분 말을 아끼고 말을 줄이라 하는 의미의 교훈입니다. 그리고 명철한 자는 성품이 침착하다 그랬습니다. 성품이 침착하다 하는 이 말은 마음이 조급하지도 않고 경솔하지도 않고 감정에 치우치지도 않는다 하는 의미입니다. 그는 침착하고 바르고 그리고 덕스럽게 말을 하고 남에게 유익이 되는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명철한 사람은 성품이 침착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28절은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지혜로운 자가 아닙니다. 슬기로운 자가 아닙니다. 지혜로운 자로 여겨질 것이다. 슬기로운 자로 여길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떤 사람이냐라고 하면 그 사람은 미련한 사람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을 닫는다는 것입니다. 말을 적게 한다는 겁니다. 잠잠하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오히려 미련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슬기로운 자처럼 생각이 된다, 여겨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앞뒤에 같은 의미의 말씀을 다르게 표현하여서 강조하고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차라리 말을 안 하면 절반은 먹고 들어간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차라리 말을 안 했더라면 더 나을 뻔했다. 차라리 말을 하지 않으면 절반은 먹고 들어간다. 말을 조심하고 말을 절제하라는 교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말할 때 3, 4, 1은 해야 되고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고 말하기를 더디하고요. 그렇게 하면 비록 미련한 자라 할지라도 지혜로운 자로 여겨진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특별히 저와 여러분들의 입술을 잘 지킬 수 있기를 바라고요. 말을 가급적이면 더디하고 지식이 많은 사람은 말을 잠잠한다, 말을 잘하지 않는다 라고 말한 것처럼 이 자기 입술을 잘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몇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림으로 결론을 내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우리에게 우리의 마음과 마음의 불안과 슬픔과 근심을 제거하여 주시고 기쁨과 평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뇌물을 주지도 말고 받지도 말고 항상 공의를 추구하게 하옵소서. 우리 앞에 지혜를 두고 그것을 생활 지침으로 삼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비의 근심과 고통이 되지 않고 오히려 부모를 즐겁게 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섯 번째, 의인을 칭찬하고 그들을 본받고 악인은 책망하고 경계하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마지막 여섯 번째, 말할 때마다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 주옵소서. 말을 절제하고 조심하며 살게 해 주옵소서. 이런 기도를 우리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계속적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여러분 마음에 와닿는 말씀이 있으면 그 말씀을 붙잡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